아, 인간은 감각세계를 포기할 때 인간의 영혼은 미친 상태와 비슷하게 된다. 현대의학에서 자주 언급하고 있는 이 대표적인 정신질환은 이 조현병입니다. Demonic possession, 악령의 점령이라고 정의합니다. 아, 이것은 성경에서 묘사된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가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그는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여럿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독일의 철학자 헤겔의 정반합의 논리와 부합이 됩니다. 바티칸은 실제 국제구마사제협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아모르트 신부는 이 단체의 수장입니다.
Dicasmi il nome. Sei da solo? Quanti siete? Quanti? Quanti ce ne sono? Quanti ce ne sono con te?
컬럼비아 의대와 현재 뉴욕대 랭곤 메디컬 센터에 재직하는 이 정신의학자 리차드 겔러 박사는 그는 이십오 년간 이 백여 건의 포제션 현상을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는 악령이 드러나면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브맨입니다. 자, 오늘은 바티칸 엑소시즘과 포제션, 이 광기와 정신질환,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프랑스의 철학가인 미셸 푸코는 광기의 역사라는 저서를 통해서 사회학적 정신질환의 기원과 그 의미를 다루고 있습니다. 아, 그 내용을 살펴보면 과거 십자군 전쟁 이후 이 초기 중세시대에는 이 근동지방, 이 중동에서 전파된 나환자를 집단적으로 격리 수용했습니다. 아, 이후에 나환자가 크게 줄어들자 아, 십칠 세기부터 이 성병 환자를 격리했습니다. 아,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이르러서는 아, 유럽에 이 정신질환자가 만연되었습니다. 정신질환자들을 감금하기 위해 아, 유럽 각지의 교회와 정부에서 운영하는 구빈원으로 불리우는 이 대규모 수용시설이 존재했습니다. 아, 정신질환은 이 음악가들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아, 고전주의, 낭만주의 시대의 음악가들은 이 극심한 조울증이나 가벼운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바하, 핸델, 이 모차르트, 베토벤, 아, 슈베르트, 슈만, 리스트까지. 아, 이중 슈만과 슈베르트는 이 정신질환에다 아, 당시 유행했던 성병의 매독까지 감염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들 중에는 극심한 우울증에 자살을 기도하거나 정신병원에 감금된 사례가 많았습니다.
아, 광기의 역사에서는 이 네덜란드의 화가 아, 히에로니무스 보쉬의 작품 이 광인들의 배 혹은 이 바보들의 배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아, 이 작품을 통해서 당시 중세 사회에 그린 광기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일반인이 보기에 비이성적인 행동 양식을 가진 경우, 아, 예를 들면 이 극도의 분노와 폭력 혹은 이 갑작스러운 비명, 그리고 나체 상태, 우스꽝스러운 행동 모두 일상적인 생활의 범주에서 벗어난 형태입니다. 아, 그런데 현대사회에도 보면 이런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광기의 기준은 상당히 포괄적일 수도 있습니다. 아, 스페인의 화가 고야도 당시에 이런 광기를 표현했던 대표적인 예술가였습니다. 아, 중세사회에는 이런 광기를 종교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 이 악령의 영향으로 보고 당시 이 정신질환자들을 종교적인 방향으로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이 독일의 신학자였던 니콜라스 폰쿠에스는 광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인간은 감각세계를 포기할 때 인간의 영혼은 미친 상태와 비슷하게 된다. 아, 현대의학에서 자주 언급하고 있는 이 대표적인 정신질환은 이 조현병입니다. 아, 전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가 겪는 흔한 질환입니다. 아, 과거는 정신착란 혹은 이 정신분열증이라고 지칭했습니다. 아, 이것은 현실에 없는 환각, 환청과 같은 현상에 시달립니다. 현재에도 가끔 길에서 어, 흥분 상태에 혼자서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아, 조현병은 극도의 조울증이나 아, 과대망상, 아, 피해망상으로 발전하기도 하고 자폐, 공황장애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아, 본인이나 주변인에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죠. 아, 프로이트와 함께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였던 구스타프 칼융도 이 말년의 삶에 조현병에 시달렸습니다. 아, 현대의학은 감각계를 조정하는 약물을 통해서 조현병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Demonic possession, 악령의 점령이라고 정의합니다. 아, 이것은 성경에서 묘사된 부분이 있습니다. 아, 마르코 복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라사 지방을 방문했을 때 돼지를 키우던 악령이든 이방인이 나타나자 예수가 누구냐 하고 묻습니다. 그는 나는 군단이다. 우리는 여럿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 레기오는 로마의 군사 용어로 군단을 나타내는 용어로 쓰였습니다. 어, 영어로는 리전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방인은 이 왜 자신을 군단이라고 지칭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악령은 군단과 같은 대규모 조직체로 보기 때문입니다.
해리성 인격장애 혹은 다중인격이라고 말하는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아, 영화 이십삼 아이덴티티에서 이를 보여줍니다.
Listens to me.
My name's Hedwig. Nine.
Who's coming?
The beast.
아, 제임스 맥어보이가 연기했던 인물은 바로 빌리 밀리건이라는 실제 인물을 기초로 합니다. 아, 그는 스물네 개의 완전히 다른 인격체가 존재를 했으며 아, 각기 다른 나이, 외모, 이 언어, 성향과 성격, 어, 지식, 이 악기를 다루는 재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 다른 인격체는 이 빌리의 정신세계 안에서 이 서로 교류를 하고 사랑을 했다고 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아, 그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강간으로 기소가 되었고 정신질환으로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미국 배우 샤론 테이트를 비롯한 다수의 살인모사 혐의로 무기징역을 받고 사망했던 악명 높은 이 찰스 맨슨도 해리성 인격장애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누구냐고 묻자 그는 나는 그 누구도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Tell me in a sentence who you are.
Nobody. I'm nobody.
마블 에프엑스 채널에서 방영된 리전이라는 티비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블의 그래픽 노블 원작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이 팔십 년대의 미장센을 잘 살린 예술영화 혹은 이 뛰어난 뮤지컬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 대단한 수작입니다. 아, 또한 공상과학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신세계에 대한 이 실제적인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리전의 주인공 데이비드는 조현병 그리고 해리성 인격장애를 앓는 정신질환자입니다. 아, 자신은 결국 초능력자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타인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무의식의 아스트랄 세계를 창조하고 물리적인 염력을 보여줍니다. 아, 그의 초인적인 힘은 세상을 파괴할 힘마저 가지고 있습니다. 아, 다양한 능력과 인격을 가진 그는 아, 자신 스스로를 리전, 즉 군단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Look. I don't know. It's fuzzy.
You went off your medication.
Wake up.
Why?
Uh, we're just looking for the truth. He believes he's mentally ill. But he may be the most powerful mutant we've
Uh, stop.
We can...
Look at me. I, I
아, 주제는 어린 데이비드의 뇌에 아, 기생충처럼 잠입해서 괴롭히던 이 악의 존재, 아, 섀도우 킹이라고 불리우는 아말 파룩이라는 모로코인이 등장합니다. 아, 결국은 자신을 선한 자라고 주장하던 데이비드 자신과 아, 섀도우 킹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공존합니다. 이것은 독일의 철학자 헤겔의 정반합의 논리와 부합이 됩니다. 아, 서로가 다른 성질이 결합되어 이 완전한 것을 이룬다라는 이 정반합의 논리를 근거로 삼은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 출신의 신비사상가 이 헬레나 블라바츠키가 창시한 신지학입니다. 아, 그녀의 저서 Secret Doctrine에서 우주는 유한성을 지닌 환영이자 비실체이며 진리를 추구하기 위해 상반된 것이 끝없는 순환과 반복이 발생한다는 신비적 사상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Luciferian Doctrine입니다. 아, 이 사상은 알버트 파이크의 Masonic 경전인 이 Moral and Dogma에서 강조하는 이 이원성의 원리와 같습니다. 아, 후에 이 개념을 발전시킨 사람이 오컬트계의 최고의 흑마법사로 일컫는 알레스터 크로울리입니다. 아, 그는 세상의 창조자와 물질 세계의 창조자는 선악이 공존하는 개념이라고 봅니다. 악령의 지배를 몰아내는 공식적인 의식이 있습니다. 이 바티칸의 엑소시즘입니다. 아, 판타지 같은 이야기지만 중세에는 많은 witchcraft와 흑마법사들이 존재했습니다. 아, 로만 카톨릭을 통해 많은 마녀 재판과 종교적 화형이라는 극단의 조치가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아, 중세의 흑마법사들에게는 솔로몬의 작은 열쇠를 비롯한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비밀서가 전수되었습니다. 아, 유럽은 빅토리안 시대까지 수많은 영매와 강령회가 존재했습니다. 아, 시간이 많은 유럽의 귀족들은 저녁에 이런 것들을 자주 즐겼습니다.
Father mine, let me come with you. Would you? I am so afraid, Father. Find me, find me, save me, save me. Yonde moto koki sungalangai, tatanangai, sungalangai.
아, 구마의식, 엑소시즘이 크게 대중에게 알려진 것은 천구백칠십삼 년도 영화 엑소시스트에서 기인합니다. 아, 이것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아, 미주리주의 열세 살의 소년 이 롤랜드 도, 이 로비 만하임의 엑소시즘의 실제 사례를 이 윌리엄 블래티가 소설로 출간하고 영화화했습니다.
아, 영화의 쇼킹했던 이 기괴한 장면 때문에 이 상영 당시 많은 사람들은 집단으로 기절하고 히스테리를 겪는 부작용이 많았습니다. 아, 연출된 허구적 장면으로 보이는 이 공중부양과 같은 이 초현실적인 모습들은 이 실제 바티칸에 보고된 사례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그러나 이 대부분의 실제 엑소시즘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이 매우 드문 경우라고 합니다.
Stick your cock up her ass, you motherfucking.
In every need he has delivered me. Glory be to the Father, and to the Son, and to the Holy Spirit.
As it was in the beginning.
Father Karras. Father Karras.
아, 영화 엑소시즘 오브 에밀리 로즈는 이 독일에서 발생됐던 아넬리제 미켈의 구마의식 중 법정 사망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영화 더 라이트는 시카고 교구의 게리 토마스 신부의 체험을 다룬 모두 실화에 기초한 엑소시즘 영화입니다. 바티칸은 실제 국제구마사제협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해 바티칸에 요청되는 구마의식이 오십만 건을 넘는다고 합니다. 상당히 많죠. 아, 미국에서도 근래에 이런 요청이 급증을 하자 이 바티칸을 통해서 오십 명의 구마의식 사제를 양성했습니다. 이 가브리엘 아모르트 신부는 이 단체의 수장입니다. 이 평생 이 칠만여 건의 구마의식을 직접 진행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선종하셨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엑소시스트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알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Dicasmi in nome. Sei da solo? Quanti siete? Quanti? Quanti ce ne sono? Quanti ce ne sono con te? Die sono Mexitus tui? Quando esce? Quando esce? In nome di Gesù. Bene. Te lo chiediamo, te lo chiediamo per intercessione della Vergine Maria, per intercessione. Exinum, exinum, exinum.
Uh, uh, ha bisogno di bere un bicchiere d'acqua.
Eh, magari sì.
Bisogna un bicchiere d'acqua.
그는 바티칸에 침투한 이 카톨릭 사제의 소아성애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Uh, with something that you've said in your book, and that is that the, the, the devil is lodging in the Vatican. With all of the allegations we've seen recently of sexual abuse involving priests, do you believe that is the devil's work?
Beh sì, intendiamoci, il demonio tenta tutti.
Well, yes, the devil tempts everyone. He tempts everyone in every environment. In particular, he tempts those on top, in politics, in economics, in sport. And naturally, he tempts above all the religious leaders. So you shouldn't be surprised if the devil tempts those in the Vatican.
포제션의 대상은 이 병리학적으로 이 정신질환의 대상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이 많습니다. 카톨릭 교회는 엑소시즘을 결정하기 위해서 아주 까다로운 이 사전 절차를 거친다고 합니다. 정신의학자, 심리학 전문가를 반드시 동반하여 소견을 참고합니다. 엑소시즘이 요청된 사례 중에 이 단 십 퍼센트만이 이런 구체적인 사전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중에 소수가 실행이 됩니다. 이 컬럼비아 의대와 현재 뉴욕대 랭곤 메디컬 센터에 재직하는 이 정신의학자 리차드 겔러 박사는 영국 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엑소시즘은 실재한다. 이 엑소시즘은 데모닉 포제션의 좋은 치료다라고 말합니다. 아, 그는 이십오 년간 이 백여 건의 포제션 현상을 분석했습니다. 이 타락천사, 이 악령은 매우 매우 영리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 인터넷을 통한 오커트 주술 행위와 흑마법에 대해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티칸이 엑소시즘의 대상이 되는 이 사례들의 대표적인 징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포제션 대상이 고대어, 어, 라틴어, 헬라어, 아람어, 히브리어, 이 산스크리트어를 사용한다. 아, 그 이유는 이 악령은 고대로부터 내려온 존재이기 때문이죠. 혹은 자신이 평소에 쓰지 않는 여러 가지 언어를 사용한다. 아, 초현실적인 현상이 발생한다. 아, 예를 들면 이 타인이 전혀 알 수 없는 기억이나 정보 혹은 물건에 대해서 알고 있다. 아, 성물, 이 십자가 혹은 성수에 대해서 극도의 거부 반응을 보인다. 아, 포제션 대상자를 주변으로 이 심한 악취와 냉기가 발생한다. 엑소시즘의 가장 중요한 과정은 이 프로토콜입니다. 악령의 정체를 알기 위해 엑소시즘 사제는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아, 그 이유는 이 evocation, 이 소환술과 관계가 있습니다. 아, 이름을 알아야 불러내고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성물로 악령을 겁박하거나 고통을 주고 이 성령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기도와 퇴치 명령이 이루어집니다. 이 전체적인 구성은 주문, 이 spellcraft와 유사한 형태입니다. 이 바티칸 내에서 엑소시즘이 가능한 이유는 이 고대로부터 비유로 전승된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바티칸의 낡은 비밀 서고에는 이 현재에도 수많은 고대 자료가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악령을 초대하면 반드시 찾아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이런 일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행위이지만 의외로 이것은 매우 쉽게 작용한다라고 합니다. 악령은 매우 영악해서 이 자신의 존재를 철저히 교묘하게 숨긴다고 합니다. 아, 그 이유는 악령이 드러나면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은 우리는 직접 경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 없습니다. 아, 그러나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도 반드시 부정할 수도 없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자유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로브맨이었습니다.